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를 통해 나만의 이모티콘 제작 교육을 듣게 되었어요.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를 통해서 영상 제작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교육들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온라인 교육은 처음 들어요. 제가 들을 수업이 어떤 수업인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미디온이라는 홈페이지인데 시청자 미디어 재단에서 하는 모든 온라인 교육은 여기서 제공이 된다고 해요. 제 수업을 한번 홈페이지에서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수업입니다. 나만의 이모티콘 제작에서 판매까지. 판매라는 것에 꽂혀서 이 수업이 참 듣고 싶더라고요. 오늘 첫 수업은 캐릭터 스케치네요. 기대가 됩니다. 노트북, 필기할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노트, 그리고 고무 터치펜, 실습에 사용할 핸드폰까지 모두 준비가 됐습니다. 수업이 시작됐어요.
저와 함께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요. 완벽을 버리자. 초반에 완벽을 버리시면
내가 제일 힘들어하는 게
저는 오래 준비한다고 해서 완벽한 게 나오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네, 결과물 꼭 만드실 거고요.
이제 프로그램 막 시작해요.
선을 단순하게 해가지고 어떠한 형태로 하실지 먼저 정하시고 나서
쉬는 시간이고 벌써 캐릭터를 잡아야 되는데 첫 수업부터 캐릭터를 잡고 주제를 정해야 한다니 좀 어렵네요.
OK 버튼 눌러주세요. OK. 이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크기 조절하실 수 있어요. 밑에 보시면 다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런 스탬프 같은 브러쉬예요. 스탬프. 약간 도장 찍듯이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고 그 이모티콘에서는 잘 안 쓰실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브러쉬가 385개나 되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편하세요. 이런
오늘 어땠어?
부담스러워. <laughs>
<laughs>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 것 같아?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 부담감을 버리라고는 했지만 부담스럽고 아이디어를 낸다는 것 자체가 좀 생각보다 쉽지 않네.
어,
너의 아이디어가 컸다.
이제 구성을 잘해야지.
캐릭터는 정해졌잖아. 멘트와 네가 말한 구성?
일상적인 이모티콘은 정해져 있잖아. 안녕, 뭐 이런 거, 화났어, 미안해, 이런 거를 빼고
밥 먹었어? 뭐 이런 거?
매력적인, 매력적인 그 이모티콘이 두세 개는 있어야지 선호도가 생기는 것 같아.
감정을 담은 거? 그게 아이디어인데
그렇지. 그거를 짜내는 게 문제지.
부담스러워.
생각을 해봐.
야스.
이렇게 라인만 따주신 상태인 것 같아서 색칠까지 해주시면은 예쁠 것 같습니다.
보시고 이제 뭐 새로운 그림 그리시면 됩니다.
세 번째 수업 날인데요. 이모티콘 패키지에 들어갈 여러 가지 그림들을 한번 작업을 해봤어요. 스케치도 하고 구성도 좀 생각해보고 그런 날이었네요. 오늘은 레이어 개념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렇게 레이어별로 편집을 하고 레이어를 안 보이게도 할 수 있고 레이어 복사를 해서 이렇게 그림자처럼 표현하는 법도 하고 다양한 기법들을 배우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표현할 수 있는 이모티콘의 모양도 다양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완성한 건 더워하는 얼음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수업을 듣고 있고요. 필터 사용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캐릭터 주변으로 글로우하게 효과를 주는 이런 필터나 이런 필터 넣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수업 자체가 줌으로 진행돼서 제가 원하는 시간에 복습을 할 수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강사님께서 그걸 아시니까 수업 안에서 두 번 정도 설명을 반복해 주시는 걸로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잘 돼가십니까?
이게 점점 <laughs> 가면 갈수록 창작에 <laughs> 툴을 몇 개 배우고 이런 걸 따라가는 것도 급한데 캐릭터를 몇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도 되게 힘드네.
고통?
뭐니? <laughs> 물음표?
<laughs>
이런 느낌.
이모 좀 도와줘.
이모 좀 도와줘.
네 그림 실력으로 도와줘.
봐봐.
응.
어떤 거 같아? 에?
어지러워.
이거 어지러운 걸로 보여?
응.
더워 더워 하는 거야, 얼음이.
이거 얼음이야?
얼음이야?
어, 얼음이야. <laughs>
그냥 네모 박스처럼 보이는데?
그냥 박스인 줄 알았대.
내가 해볼래.
재밌어 보여? 나중에 크면 너도 들어.
그래서 뭐가 제일 힘든데?
한 패키지 같은 느낌을 만드는 게 되게 어렵네.
그래서 그런 게 있잖아.
음.
그림 똑같고 멘트만 바뀌는 이모티콘도 있잖아.
아예. 사실 그런 게 하고 싶었는데 어려워.
원래 창작은 고통스러운 거야. 열심히 해.
예. 이런 느낌? 이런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4가지를 더 그려봤습니다. 오늘 6번째 수업 시간이에요. 5번째 수업은 제가 이제 집 밖에서 노트북을 가지고 수업을 들었는데요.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어디서든지 들을 수 있다는 강의의 장점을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6번째 수업부터는 이제 그림 그리기가 아니라 이모티콘을 판매할 수 있도록 플랫폼에 올리는 그 과정들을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수업 전에 만들어 놓은 이모티콘을 컴퓨터로 보내놓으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네, 이모티콘을 올릴 3가지 스튜디오에 가입을 끝냈고요. 제가 만든 이모티콘들도 컴퓨터에 지금 이동을 시켰습니다. 가입하는 것도 쉽지는 않네요. 이모티콘 작가명을 넣으라는데 굉장히 쑥스러웠고요. 본격적인 업로드에 관한 내용들을 이 다음 시간에 배울 것 같아요.
돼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업로드까지 하시면 거의 다 하신 거예요. 하신 거 진짜 어려웠던 거 맞고요. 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완성이 됐습니까?
네.
오.
보이시나요?
음.
24개.
아, 24개나 돼?
이건 용으로 따로 이제 변환한 거야. 이게 이제 이모티콘 올리는 플랫폼이거든?
네.
3개를 다 가입하는데 2시간이 걸렸어요.
가입하는 데만? <laughs>
<laughs> 선생님도 와 하고 나도 <laughs> 하면서 따라가고.
아, 올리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네.
오늘이 제일 불태운 것 같아.
그럼 이게 등록만 하면은 바로 판매가 되는 거야?
그런 것 같더라. 그런 거 하고 다 다음 시간 이제 저작권 이런 것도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네.
오. 음.
이제 수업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32개의 이모티콘들이에요. 만들고 보니까 뿌듯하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제안을 완료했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제가 제출한 이모티콘들이 쭉 뜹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검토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이제 승인이 되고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오늘 수업도 끝. 드디어 여기서 문자 왔어. Reviewed and approved. 나의 이모티콘이 승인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판매가 되는 겁니까?
네.
아, 근데 를 안 써.
일단 선생님이 얘기하신 게 그건 이제 너무 어렵대. 일단은 승인이 될 수 있는 플랫폼에 먼저 도전을 해서 연습을 하고 움직이는 이모티콘도 가고 대형 플랫폼에도 제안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가보라고 하더라고.
음, 음,
어쨌든 나는 첫 발을 들였어.
음,
작가로서 첫 시작을 했다는 거.
축하합니다.
보입니까? 여기가 approved로 바뀌었어요. 이제 내가 판매할 수 있다는 거야.
음.
대단하죠? <laughs> 작가입니다. 이제 진짜로 제 이모티콘이 세일이 되기 시작했어요. 배우는 것도 재밌었고 그 결과도 되게 뿌듯했고 저는 되게 알찬 강의였다고 생각을 해요.